안녕하세요, 갓귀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요, 지금 아니면 드셔보시기가 힘든 풋마늘을 가지고 고기랑 같이 볶아서 아주 산뜻한, 아주 상큼한 마늘 냄새 솔솔 나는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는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좀 준비했습니다. 불고기감 괜찮고 뭐 사실은 다짐육도 괜찮고 아무 고기나 괜찮은데 저는 오늘 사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풋마늘, 아, 이 풋마늘 정말, 아, 이 냄새 정말 싱그럽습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잘라서 봄에 장아찌를 담가서 일 년 내내 두고 먹는데요. 뭐 마땅한 게 없을까 생각했는데 어슷 썰어가지고 볶아가지고 고기랑 같이 섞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손질법은 좀 힘들어요. 아무리 다듬은 어, 손질된 풋마늘을 사시더라도 이 사이사이, 이 사이사이에 흙이 있습니다. 흙이 있는 이유는 겨우 내내 덮어놔갖고 흙을 뚫고 나오느라고 얘네들 사이사이에 이렇게 여기 사이사이에 다 흙이 있어요. 이거는 물에 한참 담가가지고 그 요 사이에 있는 흙을 불려서 거꾸로 딱 이렇게 짚고요. 이 머리 쪽을 잡고 거꾸로 이렇게 막 흔든 다음에 다시 수도꼭지에다 대고 사이사이 이렇게 얘 목욕시키듯이 다 씻어 주셔야만이 흙이 몽땅 나옵니다. 아주 이게 제철 식재료의 귀한 마늘이지만은 손질하기가 약간 복잡합니다. 하지만 그런 반면에 맛은 아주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 고기는 너무 슴슴하지 않게 단짠으로 볶겠습니다. 그래서 고기 이백 그램에 한 수저, 두 수저, 설탕은 한 수저, 두 수저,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다진 파, 후추, 참기름 한 스푼, 두 스푼. 오늘 저는 배즙을 쓰겠습니다. 시판용 배즙이에요. 하나, 둘. 여기다 고기를 넣고 제게요. 어슷, 어슷 써시면 됩니다. 어슷, 어슷. 잎도 다 사용을 합니다. 저는 이 잎을 갖다가 콩가루를 묻혀서 쪄서 간장 양념에다 묻혔는데요. 아, 진짜 질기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해서 고기랑 같이 볶으니까 아주 잎을 다 먹을 수 있어 갖고 너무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새파란 색이 볶으면 얼마나 이쁜지. 오늘은 매콤하게 그렇게 볶으려고 청양고추도 아, 둘, 넷, 다섯 개를 준비했어요.
이 어슷어슷 써는 거는 결을 옆으로 잘라주기 때문에 부드러워진다는 얘기죠. 청양고추는 너무 크지 않게 돌려깎기 하는 식으로 돌려가면서 채를 썰듯이 해서 저는 씨째 사용하겠습니다. 자, 팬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 달궈지면은 썰어 놓은 마늘을 넣겠습니다. 청양고추도 한꺼번에 넣어줄게요. 어차피 볶아서 내놓을 거니까. 자, 여기에 소금 한 꼬집. 아, 매콤한 냄새. 자, 다 볶아졌습니다. 여기에다 그대로 고기는 될 수 있는 대로 국물 없이 바짝 볶아주는 게 에, 질척하지 않아 가지고 깨끗한 음식이 완성돼요. 그래서 얘는 국물이 하나도 없어질 때까지 졸이겠습니다. 바싹 불고기 아시죠? 그 정도 될 때까지. 자, 이제 색깔이 나죠? 까뭇까뭇하게. 이래야 파하고 파란색하고 어울려가지고 고기는 까마짭짭하고 풋마늘은 아주 새파랗고 산뜻한 음식이 됩니다. 그래서 고기는 물기 없이 이렇게 대걸대걸 볶아요. 만약 불고기 양념된 게 어, 냉장고에 있다고 그러시면 어, 양념은 따라 버리시고 국물 없이 고기만 바짝 볶으면요, 간이 맞아요. 바짝 졸이면은. 다 된 것 같네요. 됐으면 여기다가 옆에다 놔줍니다. 그리고 얘를 함께 섞어줍니다. 그래서 봄을 아주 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에요. 아주 훌륭한 한상이 됐네요. 봄내음 그득한 풋마늘 고기 볶음으로 봄을 만끽해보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